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5장 1절부터 11절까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명 제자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상대 중 제한한 자가 에게도 보이셨느니라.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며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네, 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고린도전서 15장 1절로 11절에 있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 복음과 부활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이제 고린도전서 16장까지 기록되어 있는데 그 중에 여기 14장까지 보면 우리가 살펴본 대로 고린도 교회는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하면서 맞닥뜨리는 모든 문제를 다 안고 있었던 교회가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분쟁, 또 음행, 소송, 결혼, 재혼, 이혼, 또 우상숭배, 또 음란, 여러 가지 교회의 질서를 파괴하는 문제, 또 우리가 나누었던 것처럼 12장부터 14장까지 나누었던 것처럼 은사의 문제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고린도 교회 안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문제의 피상적이고 지엽적인 원인들을 우리가 살펴보았는데 그 모든 문제들의 피상적이고 지엽적인 문제들은 일단 고린도라고 하는 이 도시의 환경으로부터 오는 영향이 굉장히 컸습니다. 세속적인 영향을 고린도 교회가 막아내지 못했던 부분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속적인 영향 가운데 하나는 여기 세상의 또 철학, 그 당시에 헬라의 철학, 또 로마의 그리스도의 이런 철학들을 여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받아내지 못하고 막아내지 못하고 그들 가운데 잘못된 그릇된 가르침, 영지주의, 그노시즘이라고 하는 이런 영지주의가 낳은 금욕주의, 극단적인 금욕주의라든지 열광주의적인 성령주의에 빠진 그 결과 다양한 문제들을 고린도 교회 안에 양산해 놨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지역적인 문제이고, 오늘 여기 고린도전서 15장 이후에 읽은 말씀을 보면 이런 문제들이 지역적인 문제라면 더 근본적인 문제는 어디에 있느냐. 오늘 여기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전한 복음의 핵심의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3절 말씀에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장사와 그리고 사흘 만에 다시 예수님의 부활, 십자가와 부활을 분명하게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사도 바울의 2차 선교 때 이 복음을 듣고 교회가 세워졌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함께 고린도전서 3장 이후에 나눴던 것처럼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더 신령한 깊은 영적인 자리에 나가지 못하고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을 보인 것은 이들이 복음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도시적인 영향이든지 세속적인 영향이든지 또 잘못된 그릇된 가르침의 영향이든지 이 복음에 대해서 이들이 어떻게 했느냐. 여기 2절 말씀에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면, 복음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 이건 단순히 뭐 죽었다 다시 부활했다 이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죽음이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하심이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 여기 단순히 한 줄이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고 예수님의 부활하심이 무엇인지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사도 바울로부터 이 복음의 진정한 핵심을 또 복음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 굳게 지키지 못했다. 굳게 지키지 못했다. 이 굳게 지키지 못했다는 원인들을 우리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속의 영향이라 그랬습니다. 고린도라고 하는 이런 도시의 영향들, 문화의 영향들을 받아서 음행이라는 것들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또 여기 그릇된 가르침에 빠져서 금욕주의나 아니면 극단적인 그 성령파에 빠져서 뭐 재혼의 문제도 그냥 서슴없이 여기 막거나 아니면 부부생활의 관계도 막거나 아니면 가정생활이 심각하게 위협을 당하거나 아니면 접신하는 자리에 가서 이렇게 함께 우상의 제물을 먹는 그런 접신하는 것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거나 이런 모든 문제들, 이런 것들이 여기 2절 말씀으로 빗대어서 말하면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의 이 분명한 말씀을 굳게 지키지 못한 증거들이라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복음이 그러니까 흔들려 버렸다는 이야기죠. 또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이 말은 헛되이 믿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복음의 핵심이었던 십자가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그 중에서도 더 심각한 것은 눈에 보이는 십자가는 인정했지만, 예수님의 죽었다는 것은 인정했지만, 또 여기 한편으로는 예수님의 부활을 인정하지 못한 것도 그 당시에 철학의 영향을 받은 것입니다. 왜 철학의 영향을 받았느냐? 새벽 시간이라 우리가 찾지는 않겠지만 사도행전 17장 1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떤 에피쿠로스와 철학자들도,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어떤 사람인 이르되 이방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라. 사도 바울이 아덴이라고 하는 곳에, 고린도 옆이죠. 아덴이라는 곳에 머물러 있을 때 어떤 문제가 생겼냐. 그 당시에 이 헬라 철학의 가장 중심은 에피쿠로스라고 하는 이 학파하고 스토아인데, 여러분 이거 간단하게 말하면 에피쿠로스는 현세의 쾌락을 추구하는 것이 인간의 최고의 행복이다. 현세주의자들이지요. 내세 같은 건 없다. 이 현세에서 쾌락, 재밌게 살고 즐겁게 사는 것이 인간의 최고의 행복이다. 이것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헬라 철학 가운데 대표적인 에피쿠로스 학파고 스토아 학파, 이것과 반대입니다. 금욕주의자처럼 우리가 이 땅에서 행복하고 즐겁게 사는 것은 절제하는 것이다. 금욕을 강조하는 것이죠. 이것이 스토아 학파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둘 다 뭐 금욕을 하든지 아니면 쾌락을 즐기든지 전부 다 현세주의자들, 현세가 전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이 현세에서 행복을 추구하는, 금욕을 통해서 혹은 쾌락을 통해서 행복을 추구하는 이런 사람들인데, 이런 사람들의 영향을 받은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사도 바울이 아덴에서 부활을 얘기할 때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말고 조롱하는 말을 퍼부었고 이방신을 섬기는 자라고 이야기했고 어리석다고 이렇게 이야기했던 그런 사람들이 흘러 흘러서 어디까지 들어왔느냐? 고린도 교회 안에도 눈에 보이는 십자가는 우리가 인정하지만 내세, 부활을 인정하지 않았던, 오늘 여기 여러분 가지고 있는 매일성경에도 재밌게 표현했는데요. 반쪽짜리 복음을 그렇게 받아들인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현세주의자의 영향을 받아서 이 땅에서 쾌락을 추구하든지 그래서 행복을 추구하든지 아니면 금욕적인 것을 강조해서 노력해서 우리가 행복을 추구하든지, 현세가 전부인데 내세 말 같지도 않은 것이고, 오늘 여기 사도행전 17장에는 뭐라 그랬냐면 그들을 조롱하고 말쟁이라 그들을 사도 바울을 그렇게 비웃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문제, 온전한 복음을 받아들였음에도 불구하고 온전한 복음을 지키지 못했던 고린도 교회가 도시적인 영향도 받았고 세속의 영향도 받았고 그릇된 가르침도 받은 것도 지역적인 문제가 되겠지만 이 복음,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이라고 하는 그 안에 담고 있는 이 복음의 깊은 영적인 내용들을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붙잡지 못하고 이 복음이 흔들렸기 때문에 결국에는 소송의 문제도 분쟁의 문제도 음란의 문제도 결혼의 문제도 이혼의 문제도 우상숭배의 문제도 모든 잡다한 인생사의 문제가 그대로 교회 안에 똑같이 벌어지는 일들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다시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도 다른 것 아니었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여기 말씀에 3절 말씀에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났다. 사도 바울이 다른 것 이야기한 게 아니라 다시 복음의 정수를 전한 것입니다. 그들의 삶이 흔들리고 문제 가운데 놓여 있을 때 이런저런 이야기하지 않고 다시 복음의 정수를 전한 것입니다. 21세기의 최고의 설교가 중에 한 사람이라고 꼽히는 존, 영국의 지금은 소천하셨죠. 존 스토트 목사님이 그렇게 아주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셔요. 우리 주변에는 복음을 꽉 붙들지 않고, 우리 주위에는 복음을 꽉 붙들지 않고 만지작거리다가 손에서 완전히 놓쳐버릴 위험에 처한 교회가 많다. 복음만 만지작만지작거리는 그런 교회들이 많다는 이야기지요. 하나님의 말씀, 이 복음의 핵심을 꽉 붙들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복음만 만지작만지작거리는 그런 성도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흔들릴 때, 고린도 교회가 여러 문제로 흔들릴 때 사도 바울이 그 고린도 교회를 다시 세우는 가장 기본적인 것은 어떤 것이었느냐? 복음의 정수, 성경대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리고 장사 지냈되어다가 성경대로 다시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 복음의 정수. 이건 단순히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죽음이 담고 있는 내용, 예수님이 부활하심에 담고 있는 그런 깊은 내용을 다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전한 것입니다. 오늘 이것이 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들어야 될 복음의 정수이겠습니까? 오늘 우리의 삶이 흔들릴 때, 관계가 흔들리고 개인의 삶이 흔들리고 여러 가지 복잡 미묘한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그 복잡 미묘한 일들을 풀어나가는 해법은 세상의 여러 가지 지역적인 해법들이 아니라 상담이 아니라 다시 복음의 정수를 마음에 새기는 것입니다. 다시 십자가, 다시 부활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다시 한번 깊이 말씀을 놓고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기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 삶이 흔들리고 연약해지고 또 여러 가지 복잡 미묘한 문제가 있을 때 다시 십자가와 부활에 집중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런 믿음의 소원이 저와 여러분의 소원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하나 여기 마지막 5절부터 우리가 마지막 11절까지 읽었는데 사도 바울이 이런 지금 고린도 교회 안에는 십자가의 이 죽음은 믿지만 죽음이라는 건 현세적으로 일어난 역사적인 사건은 믿지만 내세는 믿지 않는 거, 아까 말씀했던 것처럼 에피쿠로스 학파, 쾌락을 추구해서 행복을 최고의 목적으로 삼는 이 사람들, 그래서 쾌락을 막 추구하는 이 사람들 현세주의자들입니다. 스토아파, 그냥 할 수만 있는 대로 모든 금욕적인 것을 막 계속 강조해서 행복을 추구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아덴에서 고린도에 있는 사람들까지 전부 다 영향을 받으니까 현세는 인정하는데 내세는 믿지 않는 것입니다. 부활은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부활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본 사람, 게바를 비롯해서 12명의 제자들이, 12형제들이 함께 부활을 보았고, 그리고 500의 형제가 일시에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고 만삭되지 못한 나에게까지 그 부활을 보이셨다. 여기 게바 12명, 500의 형제. 왜 사도 바울이 특히 유대인들에게 이것을 전하고 있느냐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뭐 지금도 그런 게 있겠지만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2명 이상이면 확실한 증거가 되기 때문에 그런데 2명이 아니라 게바 12형제 500의 형제들이 일시에 예수님이 보았다는 것은 이건 부인할 수 없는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이고, 그리고 이런 숫자로 그리고 이런 부활을 목격했던 사람들이 지금도 남아있다는 거, 이거 사도 바울이 이걸 가지고 부활을 확실하게 증거할 뿐만 아니라 뭐라고 여기 이야기하냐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0절 말씀에 보면 9절 말씀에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으니.
오늘 여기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사도 바울이 따지고 보면 죄인 중에 괴수였고 교회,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는 무서운 핍박자였지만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죄인 중에 괴수였고 하나님의 교회를 무섭게 핍박하던 나 같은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변화된 것, 이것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계시다는 확실한 증거라는 것을 자신의 삶으로 부활을 증거했습니다. 숫자적인 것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삶의 변화를 가지고 이런 사람이 이렇게 변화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고 그 하나님의 은혜의 중심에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난 그 은혜였기 때문이다. 오늘 이것이 왜 사도 바울뿐이겠습니까? 오늘 사도 바울은 여기 숫자적인 것을 통해서도 그리스도가 부활한 것을 확실하게 증거했지만 자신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증거하는 삶이었다는 것을, 삶이라는 것을 자기 자신을 통해서 증거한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빗대어서 하나님, 오늘 그냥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것을 우리가 입으로 떠드는 것에 우리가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냥 노래 몇 마디에 우리가 예수님 부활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사도 바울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분명하다는 것을 그의 삶을 통해서 증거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증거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인격이 그리스도의 부활을, 우리의 삶의 영역이 그리스도의 부활을, 모든 삶의 영역이 그리스도가 다시 부활했다는 것을 우리의 삶으로 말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다시 한번 소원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 내 삶이 부활하신 주님의 증인이 되게 하시고 내 삶이 부활하신 주님을 드러내는 그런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이런 마음의 소원과 고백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고 특별히 환우들을 위해서 쭉 기도하시되 손효진 집사님 월요일 수술을 이렇게 잘 마치고 은혜 가운데 회복 이렇게 되는 과정에 있습니다. 우리 손효진 집사님 로봇 수술을 받으셨기 때문에 조금 치료하는 회복 시간이 길어지지만 같이 위해서 집중적으로 기도해 주시고 또 태국의 이상계 박국자 선교사님 태국 선교가 끊이지 않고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또 우리가 태국의 12명의 우리 태국의 아이들에게 물질과 기도로 후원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우리 태국의 아이들 그 물질만 아니라 그 아이들이 선교의 밑거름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기도 쪽지에 보면 자세히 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새가족들을 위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하는데 우리 한우진, 이지선, 또 김성호, 한승희, 김지만, 최서연 우리 귀한 새가족들이 우리 다시 구역 모임 가운데 기간에 뿌리를 잘 내릴 수 있도록 교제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 같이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나오지 못하는 분들이 우리 정상적으로 무슨 교회를 떠날 분들은 아니지만 나오지 못하는 분들이 꽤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주중에 그분들 작은 선물을 주면서 접촉도 하고 권면도 하고, 그렇다고 지금 막 나오라고 이렇게 그럴 수 있는 상황도 아니지만 어떻든 거의 지금 4개월가량인데 4개월가량 동안 한 번도 교회를 나오지 않고 예배 자리에 나오지 않는 것은 그들의 신앙이 또 건강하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이런 여러 가지 어려움 때문에 믿음이 흔들리고 있고 신앙생활에 어려움 당한 우리 믿음의 우리 형제들을 위해서 우리 이 시간도 다 같이 한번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잠시 동안만이라도 우리 합심으로 한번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시간 아버지 주의 말씀을 들었사오니 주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아버지 든든히 세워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우리의 삶이 흔들릴 때 다시 십자가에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죽으심과 부활을 다시 한번 선명하게 내 마음 가운데 새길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관계의 어려움이 있고 삶의 어려움이 있고 복잡 미묘한 일들이 나를 괴롭힐 때 다시 아버지 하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또 아버지 하나님의 주여 부활하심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아버지 주여 매일매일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고, 복음이 아버지 하나님의 내 안에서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주여 사도 바울이 아버지 자신의 삶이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난 아버지 삶의 아버지 하나님의 주여 하나님 분명한 아버지 하나님의 증거인 것을 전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이 부활을 아버지 하나님의 증거하는 삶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아버지 그런 인격과 삶이 될 수 있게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환우들 아버지 한 분 한 분들을 다 기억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열악한 환우들 가운데 급속한 치료의 은혜가 임하여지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수술받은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손호준 집사님 건강하게 이제 아버지 그 수술 부위가 아물 수 있게 도와주시고 건강이 회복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주여 하루빨리 우리 모든 환우들 가운데 육신의 질병과 그들 마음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연약함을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격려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태국의 이상희 바옥자 선교사님을 붙들어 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장시간 동안 우리 교회 나오지 못하는 우리 성도들 하나님 다 붙들어 주셔서 저들의 믿음이 또 아버지 하나님의 신앙이 해이에 빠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영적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나약하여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다시금 아버지 하나님의 주여 이전과 같이 건강하게 신앙들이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흔들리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복잡한 일들이 벌어질 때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문제를 쫓아갈 것이 아니라 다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에 우리의 마음을 쏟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도 바울의 삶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삶이 되었던 것처럼, 그렇게 되었다고 고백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이 우리의 인격 속에 그리스도의 부활, 예수님의 부활에 아버지 하나님을 드러내는 그런 인격이 되게 도와주시고 그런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 환우들 하나님 한 분 한 분 만나주시고 저들 위로하여 주시고 격려하여 주시되 월요일 수술받은 손현준 집사님 건강하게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태국의 이상기 박옥자 전교사님 타지에서 또 문화가 다른 그곳에서 고생할 때 하나님 힘주시고 외롭지 않게 도와주시고 성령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 아름다운 복음의 역사들이 그 현지에서도 활발하게 일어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박옥자 선교사님 폐질환도 깨끗하게 치료되어서 그 질병 때문에 선교하는 일에 어려움 당하지 않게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 여전히 확진세에 있는데 우리 오랫동안 교회 나오지 못한 분들 하나님 저들의 믿음이 또 신앙이 해이에 빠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어쩌든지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접촉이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신앙의 끈을 놓지 않게 도와주시고 다시 이전처럼 건강한 신앙의 자리에 나올 수 있도록 저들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 가운데에도 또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되 오늘 수요 예배 드리는 날 성도들이 예배 자리에 함께 동참하게 도와주시고 또 우리 성도들 하나도 질병에 노출되지 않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성령 충만하게 하실 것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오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